2점 리드 81대 79 하나은행.
네, 또 안으로 post up 들어가죠.
네, 두 명의 수비. 자, held ball을 만든 이소희 선수입니다.
네.
더블 팀을 할 수밖에 없는 지금 상황이에요. 이소희 선수가 혼자 버티긴 어려운 상황이었고요.
그렇죠.
노현지 선수가 잘 들어왔고 지금은 held ball. 공격권은 계속 하나은행이 가지고 갑니다.
네. 지금 BNK에서는 신장이 가장 큰 선수가 구슬 선수인데 이 백지은 선수에게 득점을 여러 차례 허용하다 보니까 백지은 선수를 막고 있거든요.
네, 백지은의 슈팅이 불발.
그러다 보니까 또 고아라 선수에게 계속적으로 찬스가 나고 있습니다.
네, 노현지 왼쪽에 있습니다. 자, 구슬이 자리를 잡는데요. 넣어주었어요. 다시 고아라가 버팁니다. 정유진 top에서 석점 짧게 떨어집니다. 공 잡는 강계리. 두 점을 앞서고 있는 하나은행입니다. 김단비 왼쪽으로 돌아서는데요. 빠져나왔어요. 리바운드. 아, 그리고 백지은의 파울입니다.
아, 그렇죠.
지금은 살짝 체크만 해주고 백코트가 됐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자유투 두 개거든요.
그렇죠. 네.
아무래도 여기서 공을 잡았을 때 어느 정도 잡혔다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. 공이.
네.
백지은 선수 너무나 <laughs> 아쉬워합니다.
또 그 이전에 지금 김단비 선수의 골밑슛이 좀 말을 듣지 않고 있거든요. 좀 그 부분도 좀 아쉬웠습니다.
네. 아, 선수들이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는 상황. 자, 또다시 구슬 선수가 자유투 라인에 섭니다. 집중이 필요한 구슬의 자유투. 첫 공 성공. 81대 80. 자, 호흡을 한번 정리를 해봤죠. 두 번째 공 성공입니다. 다시 동점. 하나은행의 선수 교체. 김단비 빠지고 이수연 선수가 들어갑니다. 2차 연장전. 이제 2분대 시간에 들어왔습니다. 자, 공 놓친 고아라 다시 잡았죠. 베이스라인. 노현지 수비 괜찮아요. 잘라 들어옵니다.
아, 커팅 좋았어요.
여기서 마무리하는 김지영.
네. 지금 김지영 선수도 오늘까지 좀 득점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그래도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해줬습니다.
네. 83대 81. 두 점을 뒤진 BNK. 다시 구슬 쪽인가요? 정유진 주지 못합니다.
돌면서 던집니다. 성공이에요. 와, 지금 저는 리듬을 완전히 빼앗긴 줄 알았는데 아, 마무리가 돼요.
그렇죠.
구슬 선수입니다.
네. 3초의 시간을 다 사용하면서 마지막에 마무리까지 해줬습니다.
네. 이 경기가 과연 어디로 흘러갈까요? 다 같이 지켜보시죠. 2차 연장전 이제 1분대 시간으로 곧 들어옵니다. 교체 들어온 이수연, 아, 장기죠. 이수연의 post up 성공.
저 양팀 다 지금 외곽슛에 좀 의존하기보다는 골 밑에서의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고요.
네. 85대 83 다시 하나은행이 앞서고 있습니다. 정유진 다시 구슬 쪽으로.
네, 구슬 선수가 1대1을 하고는 있긴 하지만 이 반대편에서 움직임도 필요합니다.
네. 마무리되고 있습니다.
네.
구슬의 마무리. BNK의 에이스는 나다. 나에게 공을 달라. 구슬 선수입니다.
네. 오늘은 어쨌든 연장전 들어서 이 고아라 대 구슬, 정말 이 선수들 활약이 정말 무시무시합니다.
네.